이걸 알고 나면 빨대가 다르게 보일 거예요. PLA 빨대. 몸에 좋지 않은 플라스틱 사용에 민감하고 재활용이 귀찮으신 분들을 위한 간단한 대안이 있습니다. PLA 빨대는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옥수수나 사탕수수 같은 식물에서 나오는 녹말 전분으로 만들어졌어요. 친환경인 거죠. 일반 플라스틱 빨대는 보통 석유로 만들어진 딱딱한 사탕 같은 거라 오랜 기간 썩지 않는 것이지만 거의 재활용되지 못하고 그냥 쓰레기가 돼요. 하지만 PLA 빨대는 일반 쓰레기통에 버려도 돼요. 재활용 걱정할 필요 없어요. 자연에서 아주 빨리 분해되지는 않지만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기존 화학물질로 만들어진 플라스틱보다 훨씬 적은 이산화탄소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여전히 쓰레기이긴 하지만 지구에게는 좀 더 친절한 거죠. PLA로 바꾸는 것 같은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지구를 도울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친환경적이라는 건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터넷에서 PLA 빨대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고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포메이션이었습니다.